그냥 왜 떨리지?
아이고.
막 하우스 돌아오고 나서 진짜 막 엄청 머리가 아팠단 말이야. 그래서 나 그걸 생각해봤거든. 내가 여기 와서 언제가 제일 좋았지?
음.
너한테 나무 주걱 줬을 때인 것 같아.
어.
그때가 난 제일 좋았던 것 같아.
어떻게 한 거야?
좀 기분 전환 겸 산책하다가 홍대에서 이런 거 있는 거야. 그래서 했지. 그냥 그 정말 그런 거 안 해봤는데 그런 행동을 하는 내 모습이 너무 그냥 이뻐 보였어, 난. 내가 이런 걸 했네 이러면서.